광주시립미술관은 한국을 대표하는 수묵화가 김호석 작가를 초대하여 김호석, 검은 먹 한 점을 개최합니다. 김호석 작가는 전통 회화 양식을 계승하면서도 현대적 변용을 통해 자신만의 예술 세계를 확고히 구축한 작가입니다. 이번 전시 타이틀 김호석, 검은 먹 한 점은 작가의 화집 모든 벽은 문이다에 수록된 검은 먹 한 점으로 자연과 인간의 본질을 그려내고자 노력해왔다라는 글에서 차용한 것입니다. 천구백오십칠 년에 전라북도 정읍에서 출생한 김호석 작가는 홍익대학교 재학 시절인 천구백칠십구 년에 중앙일보사가 주최한 제이 회 중앙미술대전에서 장려상을, 천구백팔십 년에 중앙미술대전에서 특선상을 수상하며 화려하게 미술계의 이름을 알렸으며 천구백구십구 년 국립현대미술관 올해의 작가상과 이천 년 제삼 회 비엔날레 미술기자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작가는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인물화, 농촌 풍경화, 역사화, 동물화 등 다양한 작업을 하였으며 작품을 통해 우리 시대의 가치와 시대정신을 구현하고자 하였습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작가의 초기 작품 도시 풍경 시리즈를 비롯하여 작가의 대표 작품들과 오일팔 광주 민주화 운동을 주제로 한 신작이 같이 전시되며 작품의 주제에 따라 이 땅의 흔적, 우리 시대의 초상, 한 걸음 나아가, 필묵의 울림이라는 네 개의 섹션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첫 번째 섹션, 이 땅의 흔적에서는 작가의 초기 작품인 도시 풍경 작품과 깊이 있는 인문학적 성찰을 바탕으로 동물을 소재로 한 우리 사회의 부조리와 인간의 끝없는 욕망과 어리석음을 은유적으로 표현한 작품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보실 작품은 아파트입니다. 작가는 이 작품으로 천구백칠십구 년에 중앙미술대전에서 장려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유홍준 평론가는 이 작품에 대해 얼룩처럼 번져나간 노란 불침들이 짙은 먹빛을 깨트리면서 화면상에 이루어 놓은 공간감과 색채의 대비 효과는 그야말로 신선한 필묵법이라고 평가할 만한 기분 좋은 작품이었다라고 평가하였습니다.
예술을 통하여 정신에 대한 깊이를 어떻게 압착시켜서 밀고 갈 수 있을 것인가. 만약에 그것이 모든 것을 비우고 비우고 빼고 빼서 혹시라도 최대 공약수의 점 한 점으로 인생의 생명력과 우주의 근본 원리를 그릴 수 있다면 그것이 내가 지향해야 할 점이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한편으로는 좁은 생각에 갇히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그것이 욕심으로서 더 이상 밀고 갈 수 없는 한계에 부닥치기도 하면서 어, 상을 받은 지 한 사십 년이 되어버렸어요.
김호석 작가는 동물화 작업을 꾸준히 하고 있으며 동물을 소재로 인간의 어리석음, 욕망, 그리고 우리 사회의 부조리를 은유적이면서 풍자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에 전시된 굴비는 작가의 대표적인 초기 동물화 작품입니다. 작가는 굴비 시리즈를 통해 오일팔 광주 민주화 운동에서 희생된 광주 시민들의 처참한 모습과 더불어 굴비처럼 엮어 살아가는 고달픈 민초의 삶, 우리의 삶을 표현하였습니다. 한용운 파리, 먹파리, 탁주의 발을 씻다는 만해 한용운의 시 파리를 모티브로 한 작품입니다. 작가는 파리보다 못한 인간 내면의 추함을 사실적인 묘사와 은유적 표현 방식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곤충화의 핵심이 내가 그것인지 알았는데 그것이 아니었다. 그리고 저것이었다. 저것인지 알고 내가 파악했는데 그것도 저것도 아니었다. 그러면 나는 뭔가? 나는 모르겠더라. 그 모른다는 사실을 한번 그려보자.
또 다른 동물화 쥐꼬리는 화면의 쥐꼬리가 커다랗게 그려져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쥐꼬리 같은 봉급이라는 말을 사용하는데 작가는 이 작품을 통해 쥐꼬리 같은 적은 봉급으로 하루하루 열심히 우리 사회를 이루며 살아가는 평범한 사회 구성원에 대한 노고와 가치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섹션, 우리 시대 초상에서는 김호석 작가의 다양한 인물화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번 섹션에서는 역사와 시대를 대표하는 인물을 그린 작품, 그리고 천구백구십이 년경부터 현재까지 섬세한 관찰과 애정어린 시선으로 그린 가족화 등 작가의 대표 인물화 작품을 선보입니다. 작가는 역사적 인물, 우리 시대의 아픔과 정신성을 드러내는 인물, 우리 사회를 변화시키고자 하는 인물을 모델로 하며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시대를 관통하는 그들의 흔적을 남기고 드러내는 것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화가로서 해야 할 일이라는 확신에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작가는 인물화 작업을 천구백팔십 년대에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초기에 작업한 인물화인 김밥 파는 사람, 기원, 소 작품을 이번 전시에 선보입니다. 초기 인물화의 가장 큰 특징은 우리 시대의 민초의 삶을 강렬한 선과 깊은 먹의 농담으로 작업한 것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작가는 농부를 모델로 인물화 작업을 하였습니다. 당시 그려진 농부 작품은 작가의 작품 중에서 가장 사실적인 묘사에 충실한 작품입니다.
어, 우리 사회에 굉장히 중요한 주역 중에 한 사람도 익명의 말 없는 어떤 농민들인데 그 농민들의 싸우는 숭고함도 내 예술 세계로 끌어들여야 되겠다 생각을 하면서 그 왕을 또는 사대부나 공신을 그렸던 전통 초상화의 기법을 이들에게 적용시키되 햇빛에 그을은 사람들의 모습들은 어 꼭 왕의 그 초상에서 쓰고 있는 배채법이 아니라 전체법을 사용해서라도 핍진하게 그분들의 삶을 드러낼 수 있다면 그 또한 우리 시대의 형식일 수 있겠다.
황희는 황희 정승을 그린 것인데 황희 정승의 눈이 다른 색깔로 네 개가 그려져 있습니다. 작가는 천구백팔십팔 년 당시 화단에 큰 충격을 준 이 작품을 통해 원칙과 상식이 통하지 않는 사회를 보여주고자 했습니다. 작가는 가족의 모습을 사회로 확대하고 사회적 현상을 가족 속에 축소 대입시키고자 하였으며 가족이라는 사적인 대상 속에서 현대적인 해학의 보편성을 끌어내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어머니를 주제로 그린 엄마손, 희고 검은 달, 정신의 생, 마지막 선물과 자녀의 성장 과정을 위트 있게 그린 키재기 꿈꾸기, 수박씨를 뱉고 싶은 날 등이 전시됩니다. 세 번째, 한 걸음 나아가 섹션에서는 질곡진 역사의 변화 속에서 일어난 민주화 운동을 주제로 한 작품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작가의 많은 역사 기록화 중에서 대표작이라고 할 수 있는 역사행렬 일. 죽음을 넘어 민주의 바다로, 고부에서 서울까지, 광주 민주화운동, 광주 민주화운동사 등이 전시되며 오일팔 광주 민주화운동을 주제로 한 신작 모기는 동족의 피를 먹지 않는다, 표적, 이강진, 대가 난다 등을 처음으로 선보입니다. 이번에 전시되는 신작 모기는 동족의 피를 먹지 않는다는 한용운의 시 모기를 모티브로 제작된 작품입니다.
모기는 동족의 피를 먹지 않는다 시리즈는 엠 십육 탄흔의 흔적을 사실적으로 그리고 있습니다. 이 작품을 통해 작가는 오일팔 광주 민주화 운동 당시 민간인들에게 정조준 사격이 이루어졌음을 은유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독립운동을 하면서 실제로 일본 놈의 앞잡이 노릇을 하고 독립운동을 하고 있는 사람들을 밀고 해서 피해를 주고 있는 과정을 통해서 인간의 비루함, 그리고 한민족이 한민족을 이렇게 죽음에 이르게 만들고 있는, 그 다음에 반대의 입장에서 저 이 운동을 저해시키고 있는 그러한 걸 인물과 인간과 어떤 모기, 다음에 파리 같은 것을 비유적으로 이렇게 해놓은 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시를 빗대어서 그냥 어 모기를 그리고 한쪽에는 사람을 그린 게 아니라 탄착군을 형성시켰던 영점을 잡아가지고 집중적으로 사람의 가슴 또는 머리에 총을, 총알을 집중 세례했던 그림을 같이 붙여놓는 그림이 하나가 있고요.
작가는 인간이 인간을, 군부대가 시민을 정조준해서 살인한 그 비탄의 현실을 또 다른 신작 표적 작품에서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표적은 탄환 자국이 있는 영점 표적지 위에 천구백구십칠 년에 제작된 광주 민주화운동 작품의 위쪽 부분인 시민군의 모습을 확대해서 그린 작품입니다. 그날 탄흔물은 오일팔 광주 민주화운동이 일어난 팔십 년 광주, 광주 시민들의 말로 할 수 없는 비참한 심정을 주제로 은유적으로 표현한 작품입니다. 작가는 오일팔 광주 민주화운동을 인간성 말살에 대한 저항으로 이해합니다. 인간을 동물로 취급한 학살의 역사를 예술을 통해 증언하고 기억하는 애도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피눈물 같은 눈물을 흘렸는데 그 눈물이 빗물처럼 금남도에 고였어. 그런데 마지막 흩뿌려져 있는 벚꽃이 눈물의 가장자리에 딱 붙어서 떨어지지 않아. 이 눈물은 결국은 꽃의 눈물이고 꽃눈물로 지금은 바뀔 것이야. 숭고한 당신의 죽음, 그 눈물이 헛되지 않을 거야. 앞으로 현재의 우리는 이러한 왜곡된 역사 속에 지금도 헤매고 있지만 당신의 죽음은 반드시 꽃 눈물일 수밖에 없을 거야 라고 하는 생각을 하고 눈물 자국이 모여서 비치고 있는 이렇게 흔적들 속에 벚꽃이 딱딱 붙어져 있는 그림을 그렸어요.
음.
필묵의 울림 섹션에서는 우리 사회와 삶에 대한 희망, 정화의 메시지를 전하는 작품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작가는 인간과 우리 사회의 문제에서 작업의 영역을 확장하여 인간과 자연의 근원, 삶의 본질에 대해 탐구하는 방향으로 예술적 화두를 확대해 나아갑니다. 이것은 몽골, 유라시아 등을 여행하면서 자연의 순환과 생명과 죽음의 연기적 순환에 관한 작가의 깊이 있는 사유에서 시작된 것일 겁니다. 찬란한 슬픔의 꽃, 죽음도 삶도 아닌 구 년의 시간, 희망 작품의 소재가 된 것은 꽃입니다. 그것도 땅에 떨어져서 볼품없는 꽃, 즉 낙화를 그린 것입니다. 작가의 작품에서 구현된 떨어진 꽃은 끝남과 죽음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시들고 썩음, 즉 죽음이 있기 때문에 새로운 생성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작가는 작품을 통해 우리 사회와 우리 삶의 희망의 메시지와 맑은 기운을 전달하고자 하였습니다. 생성 작품은 나무에서 떨어져 뭉개진 감을 그린 것입니다. 작가는 인간은 누구나 생로병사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다. 그러나 그 과정은 숭고하다. 나고 자라는 것은 자연의 섭리이다. 생성과 소멸은 우주의 원리이다. 우리는 누구나 그 과정 속에 있다라고 하였습니다. 작가는 낙화나 떨어진 열매 작품을 통해 떨어지고 시든 것의 뒤에 찾아오는 희망, 새로운 시작을 작품을 통해 이야기하고자 하였습니다. 이번 섹션에서는 대나무를 그린 시선의 바깥, 대나무를 선보입니다. 작가는 대나무 시리즈 작품을 통해 역사 앞에서 굳건하고자 했던 우리 민초들의 굳은 의지와 맑고 투명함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자 하였습니다.
대나무의 기상처럼 푸르고 곧은 사회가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우리 사회를 향해서 지향점을 나타내려고 했던 것이죠. 그래서 혹시라도 오일팔에 대한 정신까지 아우르면서 만약에 던지고 싶은다면, 그래, 함께 잘 살고 평화롭게 곧게 삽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죠.
김호석 작가는 먹의 농담을 이용한 단순한 필묵의 선으로 때론 극사실적인 표현 방식으로 여기 지금 이 땅의 모습을 그리고자 하였습니다.
이번 전시는 일상의 모습을 사실적으로, 사회의 부조리한 부분을 풍자적으로 표현하고 역사 현실의 냉혹함과 비참함을 절제된 수묵으로 깊이 있게 전한 작가의 작품을 한자리에서 조망할 수 있어서 그 의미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전시를 통해 수묵화의 전통을 이어받으면서도 현대적 표현성을 드러낸 작품을 통해 자신만의 작품 세계를 확립한 김호석 작가에 대한 다양한 담론이 미술계에서 논의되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